딸한테 걱정 끼치는 거니까 말하지 말자.
이야기 시작합니다.
부산까지 왔는데 돼지국밥 먹어야죠. 어? 부모님은 왜 컵라면을 드시고 계세요?
아, 맞다. 비행기표 취소했지?
그래, 고속버스가 비행기보다 편하잖아.
고속버스로 5시간이나 가야 하는데 월요일 출근도 못해요.
그럼 너는 비행기 타고 먼저 가고 우리는 고속버스 타고 갈게. 20만 원은 아낄 수 있어.
아이고, 이러려고 휴가 내고 여행 온 건 아닌데 엄마 아빠가 또 그러시네.
잠시 후.
제가 입장권 사올게요.
잠깐 두 장만 사면 돼. 너는 엄마랑 가고 아빠는 여기서 쉬고 있을게.
아빠, 부산까지 왔는데 입장료 15,000원도 아까우세요?
아이고, 아빠 혼자 두면 안 되지. 아빠는 이 신발로 많이 걸으면 발 아프다고 했잖아.
제가 사드린 운동화는 어디 가고 아끼려고 또 안 신으시네요. 부산까지 와서 제대로 구경도 못하고 그냥 펜션으로 돌아가요. 출발 전에 분위기 안 깨기로 약속했잖아요. 도착하자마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어떡해요. 아빠, 여기 운동화 있는데 왜 안 신어요? 이 깔창은 뭐예요?
하루 전날.
또 큰애 딸한테 교환해달라고 할까?
뭘 교환해? 두꺼운 양말 신으면 되는걸.
그것도 방법이네. 아이고, 치질이 도진 게 하필 여행 와서 매운 거 많이 먹을 텐데 며칠 동안 어쩌지?
괜찮아. 내일 나갈 때 가져온 컵라면 챙겨가자. 난 안 매운 거 먹으면 되니까.
여보.
딸한테 걱정 끼치는 거니까 말하지 말자.
그러니까 신발 사이즈 틀린 것도 말 안 한 거예요?
아니야. 깔창을 하나 더 사면 돼. 깔창 두 개 있으면 딱 맞을 거야.
아빠, 엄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할 말씀 있으시면 그냥 말씀해 주세요.
우리도 유튜브에서 다 봤어. 분위기 망치는 부모 되기 싫어서 엄마랑 나는 그냥 너 신경 안 쓰이게 편하게 여행하고 싶은 거야.
분위기 안 망치려고 하신 건데 오히려 더 어색해졌어요. 새 신발 다시 사드릴게요.
이 신발도 충분히 좋아.
제가 생각해봤는데요. KTX표 예약할게요. 우리 경주로 가요. 경주 가서 음식도 속 편한 걸로 시켜 먹고 천천히 여행해요.
좋아. 이번엔 내가 다 낼게. KTX 특실로 예약해서 엄마랑 제대로 여행하자.
이제야 진짜 가족여행 같네요. 우리 재밌게 다녀와요. 하하.
분위기 망치기 싫어서 참았던 부모님의 마음이 이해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